선납숲 공원 물놀이 개장 오늘 열 시부터래요. 열 시부터 개장해서 물놀이 한대요. 모자 쓰고 아쿠아 슈즈 신으면 된대요. 어, 잠자리도 날아다니고요. 여기서 이따 많은 어린이들 모여서 물놀이 할 것 같아요. 재밌겠다. 여기서 물놀이 하자. 물놀이장 옆에는 남자 탈의실, 여자 탈의실도 있어요. 물놀이장 옆에는 남자 탈의실, 여, 여자 탈의실도 있고요.
음, 맞네요.
옆에는 운동시설 있고요. 트랙 있고요. 그리고 호수가 작게 있어요. 화성시 물놀이 운영 안내. 그래서 칠월 육일부터 팔월 이십오일까지 열 시부터 열 시 사십오 분까지 휴식, 그 다음에 열한 시부터 열한 시 사십오 분까지, 저녁 다섯 시 사십오 분까지 하네요. 우와. 수영복, 수영모자, 머리카락 덮는 모자, 방수용 기저귀. 어, 우리 이거 타자. 이거, 이거. 할아버지 이거 타자, 할아버지랑. 와, 그네 타자. 호수가 내려다 보이는 곳에 그네도 탈 수 있어요. 여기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
영차. 앉으세요. 앉아서 밀으세요. 앉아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옳지. 자, 밀어줄까요? 가네. 영차. 이따 열 시부터 물놀이 하자. 선납숲 공원에서 물놀이 합시다.